자, 이거 어디까지 본 거지? 차 주세요. 와, 지금 어디까지 보고 이걸 올려놓은 거야 도대체. 와, 어제 너무 재밌네 이번 판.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네, 귀마 대 귀마우수. 자, 면상. 네, 오랜만에 면상. 네, 면상은 제 뭐라 그랬죠? 여러분, 제 면상은 뭐라 그랬습니까? 자, 면상은 일단 마부터 제거하고 갈게요. 오, 잘 피하고, 면상은 네, 면포궁디 하나면 힘을 못 써요, 상대가. 자, 이렇게 견마까지 차고, 자, 먼저 걸어주면, 자, 네, 여기요. 진짜 면포궁디 최고야, 여러분들. 면상 상대로는 진짜 이거 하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상대가 아무것도 못해요. 자, 올려서 상으로 차를 달라고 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어, 올리질 않는다? 그러면 포로 차를 걸 수가 있네. 면포 궁디가 돼 있으니까, 양포 분할이 공짜로 돼 있으니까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긴 안 되고 산길이라서, 네, 다시 열어주시면 깔끔하고, 만약에 다시 여기서 차가 다시 온다면 포장에 차 죽는 건 다들 아시죠? 네, 두 번 안 해도 되죠. 포장에 차 죽는 건 다들 아시고, 어, 이 정도 묶어놓고, 네, 차장을 쳐서 묶어두는 거예요, 여러분. 어, 묶어, 여기를 묶어두는 거예요. 그럼 상이 이렇게 올라와서 걸어주면 응수를 할 겁니다. 절대적으로 응수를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외통수가 있네. 포가 있고 차가 있으니까 차로 말을 먹고 외통수가 살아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는 아닌데 간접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어, 말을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지금 불안하면 올려두시고, 어, 저처럼 간이 크다 그러면 안 올려도 됩니다. 자신 있으시면 안 올려도 되고, 자신 없으면 그냥 깔끔하게 올려도 되고.
겸손하게 두시면 됩니다. 자, 겁먹은 건 아니고. 아, 이거 안 올려놨으면, <laughs> 안 올려놨으면. 어. 어? 이건, 이건 뭐야? 이게 뭐지? 어디까지 본 거지? 야, 이거 어디까지 본 거지? 어, 차 주세요. 와, 지금 어디까지 보고 이걸 올려놓은 거야 도대체. 와, 어제 너무 재밌네 이번 판. 왜 안 돼? 아, 아, 자, 이상한 거 같아. 장기 두는 거 보면. 아, 저 여기 올게요. 네. 아, 지금 마 진짜 미쳤다. 정신을 안 차리는 것 같아 요새. 너무 그냥 감각을 믿고 너무 감각적인 장기만 자꾸 두는 것 같은데. 어, 아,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네. 이 정도만 할게요. 네, 이 정도만. 야, 이거 사 올려놓는 거 진짜 너무 좋은 수였네. 차 먹고 싶다 진짜. 자, 차가 말을 먹었, 비켰을 때, 먹었을 때, 닫았을 때 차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고. 네. 상이 지키고 있어서 이렇게 빼면 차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는 안 되고요. 이거 빼볼게요. 될 것 같은데. 먹어주면 뭐 와시면 되고, 안 먹어주면은 네, 거기까지 다 보고 있었어. 자, 잘하네. 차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안 돼요. 네. 여기 오면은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자, 먹는 게 일반적인 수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말을 먹어주고 상이 그리고 간접적으로 포를 노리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아, 상이 무슨 포를 노리고 있습니까? 띡, 띡, 띡. 나중에 포로 이거 치고 먹을 때 상으로 포 먹을 수 있네. 간접적으로 걸린 거에 약간 오버하셔야 돼요. 어, 간접적으로 걸렸어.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렇게 어, 하셔야 됩니다. 네. 어, 이거 뭐야? 무시하시면 되고. 음. 자, 비켜주시면 됩니다. 어디로? 여기 안 되네, 여기 안 되네, 여기, 거기. 네. 거기 오시면, 거기 오시, 차가 여기 오면 와 하시면 되고, 차가 옆으로 빠지면, 네, 별 수 없습니다. 차가 여기 오면 왜 어떻게 되는데요? 차가 거기 오면 무슨 수가 있습니까? 자, 한 육 초 정도 되면 보여요. 한 육 초 정도 지나면 보이게 돼 있습니다. 안 보일 수가 없어. 네, 아, 봤어? 잘 본다? 음. 네, 요거 취해주면은 공짜가 되는데 왜 공짜냐? 자, 사로 먹는 순간 무슨 수가 있어요? 포장에 마무리가 됩니다. 네. 네. 어, 아, 차, 아, 차를 안 먹었, 아, 아, 차를 안 먹었네. 아, 아, 그러네. 아, 이 너무, 너무 오버했다. 아, 차를 먹었어야 되는데. 네. 아, 차를. 하, 네, 연기입니다. 자, 서로 실수 하나씩 주고받았어요. 아, 서로 실수가 있었어요. 네, 포가 두 개입니다. 포가 두 개인데 제가 못 봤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와, 이거 봐. 이런 거라니까, 여러분. 장기가. 제가 아까 상이 간접적으로 포를 걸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상이 간접적으로 포를 걸고 있다. 결국에는 수가 나네. 먹어주면 외통이니까. 그러니까 이 간접적인 게 사실은 간접적인 게 아닌 거지. 간접이 간접이 아니었어. 다 직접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간접이 간접이 아닌 거지. 이게 상이 이렇게 뜨면서 너무 직접적이 돼버리는데, 자, 자, 이제 차장에 만약에 사로 막으면 외통이라서 포로 막고, 네, 외통입니다. 포로 막고 차를 죽이는 게 정수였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실수를 한번 다시 되짚어 볼게요. <laughs> 자, 자, 여기서 여기까지 맞습니다. 포장까지는 맞아. 그리고 여기까지도 맞고, 어, 이렇게 먹는 게 정수인데, 어, 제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하는 바람에 이게 뭔데 차로 먹으면, 어, 외통입니다 하려고 했는데 포가 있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네, 그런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했을 때, 어, 제가 이렇게 실수했죠. 근데 상대도 실수했죠. 뭐, 안 먹었죠. 실수할 것까지 보고 네, 잘 뒀습니다. 어, 기본수 클랜이에요. 승률 좋다. 귀마 대 귀마우수. 어, 상대 승률 좋다. 매수하시죠. <laughs> 음, 아, 쉬어야 되죠. 뭐가 아닌 것 같아. 뭔가 내가 내가 아니야 지금. 해설을 좀 줄이고 집중을 좀 해볼게요. 다음에 상대가 둘 만한 수가 마가 나옵니까? 상으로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어, 마가 나오겠다. 자, 지금 말을 쫓았더니 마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여긴데 여기거든요. 이게 한이 선택권이 너무 많다. 한에서 한에서 선택권이 많네요. 자, 차를 달라 했을 때 차장은 안 되고 상을 잡으러 가는 정도 아니면 여기인데, 와, 이게 지금 한에서 선택권이 많습니다. 포가 차를 거는 수도 있고 상장도 있고 그냥 먹는 수도 있고, 네, 가짓수가 많아요 지금.
자, 만약에 차로 상을 먹으면 이거 뒤로 뒤집었을 때 차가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고 다 안 됐어요. 그러니까 상을 못 먹었습니다. 뭐라고? 어, 일반인이라면 상으로 말을 취할 텐데, 어, 일반인이라면 분명히 상으로 말을 취했을 겁니다. 어, 근데 지금 뜬금없이 포가 여기 넘었다는 거는 계획이 있다는 거죠. 자, 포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막아달라. 그리고 또 열면 차가 죽기 때문에 열면 또 열 때 포가 이런 자리 오면 외통입니다. 차로 차 먹으면 외통이고 외통을 막으면 차가 공짜로 죽습니다. 그래서 포가 여기 오는 수가 묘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자, 외통입니다. 차 먹는 게임입니까? 국 먹는 게임입니까? 수고하셨습니다.